안녕하세요, 수아빠입니다. 자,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칠 분. 음, 밤에 전어 잡는 배들이 전어를 잡아서 지금 상차를 해서 집 앞에 지금 놓고 있는 씨씨티비 장면입니다. <laughs> 저희 집, 저희 가게 앞에거든요. 제가 주문한 양이 있어서 이따가 넣어줄 것 같아요. 일단은 보시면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들어와 있네요. 십 킬로미터 정도 들어와 있고 앞으로 십오 킬로미터 정도는 밤에 넣어서 내일 아침에 주문 때문에 아침 주문 맞춰주려고 일단 해놨어요. 자, 저기 보면 차들 보이죠? 물차들. 밤에 이 시간에 문을 열어놓고 음, 이렇게 횟집 하시는 분들은 이 전어와의 전쟁 진짜 지긋지긋하죠. 매일매일 하루하루 이게 반복입니다. 전어철이 빨리 끝났으면 하지만 또 전어는 또 안 팔면 안 되기 때문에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이 제일 중요합니다. 조금 넣어놔야 돼요. 내일 제 예상은 한 육십 킬로미터? 육십 킬로미터 정도 넣어놓을 생각인데 지금 일단은 밤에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작업이 됐다네요. 내일 아침에 이십 킬로미터 정도 넣어놓고 일반 또 다른 거래처에서 몇 킬로씩, 오 킬로씩 받으면 육십 킬로미터 채워질 것 같아요. 태풍이 오지만 아직까지는 거제도는 영향권이 아니라서 음, 별다른 이상이 없나 봐요. 작업이 제대로 되네요. 우리 집이 좀 있으면 올 겁니다. 우리 집은 언제야? 다들 전어 넣는다고 난리네요. 저 보시면 보이시죠? 이런 장면은 진짜 엄청 생소하실 거예요. 근데 전어철만 되면 거의 매일 반복되는 일이에요. 전어가 흔하면 밤에 안 넣는데 이 금토일만 되면 전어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엄청나게 힘듭니다. 이때쯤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전어 들어간 거 확인하고 이렇게 잠에서 잠에 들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힘들 거라 저는 예상합니다. 맞죠? 다들 전어 넣는다고 난립니다. 이제 우리 집, 우리 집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저희 집에 오려고 차를 후진으로 들고 있네요. 이제 우리 집 넣는다. 봐봐. 씨씨티비 있으니까 좋지. 니가 지금 응? 왜 쭉 들어가지? <laughs> 우리 집 넣었나? 십오 그 들어와야 되는데. 수아 이런 거 처음 보지?
응.
전어 때는 이렇게 힘들어.
응.
모든 사람들이 힘들 때야. 전어를 내일 팔려면 구해야 되거든. 다행히 거제도는 밤 작업이 잘 됐다고 하니까 내일 아침 주문은 걱정이 없네요. 아침에 작업, 아침에 주문이 많거든요. 응, 우리 집에 온다. 이제 보세요. 이제 우리 집 셔터를 올립니다. <laughs> 자, 자 이제 넣겠죠. 화질이 좀 흐릿해도 이, 이해를 해주세요. 음, 음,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좀 이따 잠자리에 들겠습니다.
그냥 이렇게 조용한 거야?
좀 있으면 들어와. 봐봐.
마음대로 들어와도 돼?
응, 아빠 셔, 셔터 열어놨거든.
주인이 있는 줄 알고.
아니야. 원래 전어철엔 다 문을 열어놔.
응.
밤에 넣어놓으라고.
그러다가 도둑질 당하면 어떡하려고.
도둑질 해봐야 뭐 물고기 훔쳐가겠지. 음. 도둑질 해봐야 물고기 훔쳐가겠지 뭐 별거 있냐.
이런 펜이나 그런 거 훔쳐갈 수도 있잖아, 얼음이나.
얼음 연필
아니지, 여기 돈통, 돈통.
돈통에 뭐 잔돈 몇 개 있는데 뭐. 야, 아빠 얘기할게. 니 그런데 니 물고기 훔치러 들어가갖고 뭐 얼음하고 훔쳐간다고? 돌았나? <laughs> 니가 좀 들어가서 물고기 훔치다가 얼음도 훔쳐가고 펜도 훔쳐, 볼펜도 훔쳐가고. <laughs>
잔돈도 훔쳐가겠지.
잔돈 몇 개 된다고. 괜찮아. 믿고 사는 세상이죠.
컵도 훔쳐가고.
왜 안 들어오지?
또 못 훔쳐가지. 접시도 훔쳐가고.
문 열어놨는데 왜 안 들어와?
근데 얼음 하나에 얼마야?
얼음 한 백오십 원.
백오십 원?
음.
<laughs> 아, 그.
엄청 무겁기만 하지.
음, 음, 음.
왜 안 와?
아, 빨리 하, 빨리 넣는 거 확인하고 자야 되는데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다른 집에 먼저 주나 보다. 잤다 올렸으니까 가져올 건데, 맞지?
옆집 아니야, 저기?
응?
옆집 아니야?
무슨 옆집?
이게 지금 서 있는 곳이.
음, 아니, 아니, 저기 있잖아.
옆집, 옆 옆집인가?
지, 음, 매포 횟집 앞에. 장목 거기.
상목인 것 같아.
나 바닥에서 해봐.
음.
너 무릎 꿇고 해볼래.
다 편집하면 되니까. 시간만 확인하고. 너희 안 자냐? 지금 운동을 왜 해?
들어가.
니 왜? 여자, 여자친구 생겼냐?
니부터 들어가.
아니?
근데 여자친구가 니 뚱뚱하대?
아, 튜브 차지 마 이랬겠지.
아니?
<laughs> 옆구리에 튜브 차지 마.
튜브 빼.
수아야, 너무 오빠를 갈군다 너. 어?
수아야, 너무 예술적으로 환상적으로 갈궜다. 화이팅.
튜브 차지 마. <laughs> 여자친구가 튜브 차지 말라더나, 주명아. <laughs> 이거 튜브 좀 있지? 그럼 친구한테 그러지. 물에 잘 떠. <laughs> 그래서 내가
<laughs> 나, 나 그 튜브 덕분에 아빠한테 이겼어.
그래서 내가 수영을 잘하잖아 이래.
잘 떠.
<laughs> 이 튜브가 물에 뜨는 힘이야 그래라.
어, 이상하다.
<laughs>
오빠 양치했어?
응, 했어.
좋겠다.
너도 빨리 양치해, 윤수아.
오케이. 첫 출근.
나 내일부터 진짜 할 거야.
그래, 운동해. 팔굽혀펴기 하는 그 기구 사줄까? 아유, 애들 학교 갈 시간, 내일 학교 가는데 자도 안 합니다. 왜 전어 안 넣어? 나도 빨리 전어 넣는 거 보고 잘 건데. 빨리 넣어주세요.
전어 뜨는데 오래 걸리네요.
감기 걸려, 임마.
전어가 십오 킬로그램 들어가네요. 자, 들어왔다 전어. 싱싱하게 살아서 움직이는 전어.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들어왔네요. 이제 편하게 이제 잠자리에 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